팡세, 블레즈파스칼. 제6편 위대. 만약 어떤 동물이 본능으로 하는 것을 이성으로 한다면, 또 먹이를 사냥하고 자기 짝들에게 먹이를 찾았거나 놓쳤다고 알리기 위해 본능으로 나타내는 것을 이성으로 말한다면 그보다 더 마음이 끌리는 일에 대해서도 그렇게 할 것이다. 가령 이 밧줄이 날 아프게 하는데 내 입이 닿지 않아 이것 좀 물어 뜯어주게 라고 말하는 따위. 위대. 현상의 이유는 인간의 위대를 나타낸다. 사욕에서 그처럼 훌륭한 질서를 이끌어낸 점에서. 앵무새의 주둥이. 앵무새는 그것이 아무리 깨끗해도 계속 닦는다. 우리 안에서 쾌락을 느끼는 것은 무엇인가? 손인가? 팔인가? 살인가? 피인가? 이것이 비물질적인 그 무엇이어야 함을 사람들은 알게 될 것이다. 회의주의를 반박하여. 그러므로 사람이 이것들을 정의하려고 하면 오히려 모호하게 만든다는 것은 야릇한 일이다. 우리는 시도 때도 없이 이것들에 대해 말하고 있다. 우리는 모든 사람이 이것들을 같은 방식으로 인식한다고 가정하는데 실은 아무 근거 없이 이렇게 가정하는 것이다. 왜냐하면 우리는 어떤 증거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이다. 사람들이 이 말들을 같은 경우에 적용하고 또 한 물체가 자리를 옮기는 것을 두 사람이 보고 그때마다 같은 말로 같은 대상을 표현하며 물체가 움직였다고 서로 말한다는 것을 나는 잘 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적용의 일치에서 관념의 일치라는 강력한 추측을 이끌어낸다. 그러나 이 논법은 설사 긍정적인 가능성이 많다 하더라도 결정적 확신을 가지려 할 때 결코 납득할 만한 것은 못 된다. 왜냐하면 상이한 추정에서도 종종 동일한 결론을 이끌어낸다는 것을 우리는 알기 때문이다. 적어도 문제를 복잡하게 만드는 데는 이것으로 충분하다. 그렇다고 이것이 우리에게 이런 사물들에 대해 확신을 갖게 해주는 자연적 명료성을 전적으로 말살하지는 않는다. 플라톤 학파라면 자신있게 주장했을지도 모르지만 이것은 명료성을 흐리게 하고 독단론자들을 혼란에 빠뜨리며 회의의 도당들을 영광스럽게 한다. 그 모호한 모호성과 불확실한 어둠으로 성립된 회의론자들을 말이다. 이 어둠은 우리의 회의로서 그 모든 명료성을 지워버릴 수도 없고 또 우리의 자연적 지식으로서 모든 암흑을 몰아낼 수도 없는 그런 어둠이다.
우리는 이성에 의해서뿐 아니라 심정에 의해서도 진리를 안다. 우리가 기본 원리를 아는 것은 이 후자의 방법에 의해서다. 그래서 이 일에 전혀 관련이 없는 이성이 그것을 반박하려고 해봤자 헛된 일이다. 그것만으로 목적으로 삼는 회의론자들은 헛수고를 하고 있는 셈이다. 우리는 우리가 꿈꾸고 있지 않다는 것을 안다. 아무리 우리가 이성적으로 그것을 증명할 능력이 없다 해도 이 무력함은 우리의 이성의 결함을 결론 지을 뿐, 그들이 주장하는 대로 우리의 모든 인식의 불확실성을 의미하지는 않는다. 왜냐하면 공간, 시간, 운동, 수 등이 존재한다는 것과 같은 기본 원리들의 인식은 우리의 추리가 주는 어떤 인식에 못지않게 확실하기 때문이다. 사실 이성이 의지해야 하는 것은 바로 이와 같은 심정과 본능의 인식이며 이성은 자신의 모든 추론을 이 인식 위에 세우고 있는 것이다. 심정은 공간에 세 차원이 있고 수가 무한하다는 것을 느낀다. 그 다음에 이성은 한 편이 다른 편의 두 배가 되는 두 개의 평방수는 없다고 증명한다. 원리는 느껴지고 명제는 결론 지어지며 설사 길은 다를지라도 다 같이 확실하게 이루어진다. 그러므로 이성이 기본 원리들을 받아들일 수 있게 그것들을 증명해 달라고 심정에게 요구한다면 이것은 이성이 증명하는 모든 명제들을 받아들일 수 있게 심정이 그것들을 느끼게 해달라고 이성에게 요구하는 것이 우스꽝스러운 것만큼이나 무익하고 우스꽝스러운 일이다. 그러므로 이 무력함은 모든 것을 판단하려는 이성을 낮추는 데에만 이용되어야 하며 마치 우리에게 진리를 알게 하는 것이 이성밖에 없는 것처럼 우리의 확실성을 반박하는 데 사용되어서는 안 된다. 오히려 이성을 전혀 필요로 하지 않고 모든 것을 본능과 심정으로 인식할 수 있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나 자연은 이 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지 않았다. 아니, 이런 종류의 인식은 극소수밖에 주어지지 않았다. 그 외의 모든 것은 오직 논증을 통해서만 얻는다. 그렇기 때문에 심정의 직관을 통해 신에게서 종교를 받은 사람들은 진정 행복하며 참으로 정당하게 믿고 있다. 그러나 종교 없는 사람들에게 우리는 논증을 통해 줄 수밖에 없으며 신이 심정의 직관을 통해 주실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 이것 없이는 신앙은 한낱 인간적인 것이고 구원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나는 손, 발, 머리가 없는 사람을 생각할 수 있다. 머리가 발보다 더 필요하다고 가르치는 것은 경험뿐이니까. 그러나 나는 사유 없는 인간은 생각할 수 없다. 그는 돌이거나 짐승일 것이다. 본능과 이성, 두 본성의 표시. 생각하는 갈대.
내가 나의 존엄성을 찾아야 하는 것은 공간에서가 아니라 나의 사유의 규제에서이다. 많은 땅을 소유한다고 해서 내가 더 많이 갖게 되지는 않을 것이다. 공간으로서 우주는 한 점처럼 나를 감싸고 삼켜버린다. 사유로서 나는 우주를 감싼다. 인간의 위대는 자신이 비참하다는 것을 아는 점에서 위대하다. 나무는 자기가 비참하다는 것을 모른다. 그러므로 자신의 비참을 아는 것은 비참하다. 그러나 자신이 비참하다는 것을 아는 것이 곧 위대함이다. 정신의 비물질성. 자신의 정념을 억제한 철학자들, 그 어떤 물질이 그렇게 할 수 있었는가? 이 모든 비참이 바로 그의 위대를 증명한다. 이것은 대영주의 비참이고 폐위된 왕의 비참이다. 인간의 위대. 인간의 위대는 너무나도 명백한 것이어서 심지어 그의 비참에서도 이것을 이끌어낼 수 있다. 왜냐하면 동물에게는 본성인 것을 우리는 비참이라고 부르기 때문이다. 이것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인간의 본성이 오늘날 동물의 본성과 같은 것으로 보아 한때 인간 고유의 것이었던 더 뛰어난 본성에서 인간이 전락하였다는 사실이다. 왜냐하면 폐위된 왕이 아니고서 그 누가 왕이 아닌 것을 불행하게 여기겠는가? 사람들은 파울루스 에밀리우스가 집정관을 그만둔 것을 불행으로 생각하였겠는가? 도리어 그가 집정관이 되었던 것을 행운으로 생각하였다. 왜냐하면 그의 신분은 종신 집정관이 될 수 있는 것이 아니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왕위에서 쫓겨난 페르세우스를 사람들은 너무나도 불행하게 여긴 나머지 그가 목숨을 부지하는 것을 기이하게 여겼다. 그 누가 입이 하나밖에 없는 것을 불행하게 여기겠는가? 그리고 그 누가 눈이 하나밖에 없는 것을 불행하게 생각 안 하겠는가? 우리는 세 개의 눈을 갖지 않았다는 이유로 괴로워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눈이 하나도 없을 때는 위로받지 못한다. 인간은 사욕 안에서도 위대하다. 사욕에서 하나의 놀라운 규범을 끌어낼 수 있었고 또 자비의 한 모형을 만들어낸 점에서. 인간의 위대, 우리는 인간의 정신을 매우 위대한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것으로 인해 우리가 멸시당하거나 정신이 존중받지 못하면 참지 못한다. 인간의 모든 행복은 이 존중에 있다. 심정은 이성이 모르는 자신의 논리를 가지고 있다. 우리는 수많은 일에서 이것을 알 수 있다. 심정은 자기가 열중하는 데 따라 자연적으로 보편적 존재를 아니면 자연적으로 자기 자신을 사랑하게 된다고 나는 생각한다. 그리고 자신이 선택하는 데 따라 전자 또는 후자에 대해 냉담해진다. 당신은 전자를 버리고 후자를 택하였다. 당신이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논리에 의해서인가?
신을 느끼는 것은 심정이지 이성이 아니다. 이것이 곧 신앙이다. 이성이 아니라 심정에 느껴지는 하나님. 분명히 인간은 생각하기 위해 만들어졌다. 이것이 그의 모든 존엄성이고 모든 가치이다. 그의 모든 의무는 올바르게 생각하는 데 있다. 그런데 사유의 순서는 자신으로부터 그리고 자신의 창조자와 그의 목적으로부터 시작된다. 그러나 사람들은 무엇을 생각하고 있는가? 결코 이것을 생각하지 않는다. 단지 춤추고 비파를 타고 노래 부르고 시를 짓고 굿을 따는 놀이를 위해 달리고 등등의 것을 생각하며 서로 싸우고 왕이 되기를 꿈꾼다. 왕이 되는 것이 무엇이고 인간이 무엇인지는 생각하지도 않으면서 우리를 무찌르고 우리의 목을 짓누르는 그 모든 비참을 바라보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억누를 수 없는 우리를 끌어올리는 하나의 본능을 가지고 있다. 기억은 이성의 모든 활동을 위해 필요하다. 극도의 용맹과 극도의 인자함을 가졌던 에파미논다스처럼 용맹성과 같은 어떤 과도한 덕이 그 반대되는 과도한 덕을 함께 가지고 있지 않으면 나는 이것을 찬양하지 않소. 그렇지 않으면 위로 올라가지 않고 아래로 내려가니까요. 사람이 자신의 위대함을 보여주는 것은 어떤 극단에 도달함으로써가 아니라 동시에 두 극단에 닿을 때 그리고 양자의 중간을 충분히 채울 때요. 그러나 이것은 아마도 한 극단에서 다른 극단으로 옮겨가는 정신의 민첩한 움직임일 뿐이고 불붙은 불등걸처럼 단지 한 점 안에 있을 것이요. 그렇소. 하지만 이것이 정신의 넓이를 표시하지 않는다면 적어도 정신의 민활성을 표시하오. 리앙쿠르의 곤들매기와 개구리에 관한 이야기. 그것들은 항상 그렇게 움직인다. 절대 다르게 움직이지도 않고 어떤 정신의 표시도 없다. 계산기는 동물이 하는 그 어떤 것보다 사유에 가까운 결과를 낳는다. 그러나 동물처럼 의지가 있다고 말할 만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 사유. 인간의 모든 존엄성은 사유에 있다. 그러나 이 사유란 무엇인가? 그 얼마나 어리석은가? 그러므로 사유는 그 본성으로는 경탄할 만하고 비길 데가 없다. 그것이 멸시받을 만하다면 무엇인가? 야릇한 결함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 사실 사유는 그보다 더 가소로운 것이 없을 만큼 결함을 가지고 있다. 본성으로서는 얼마나 위대한가? 그 결함으로서는 얼마나 저속한가? 사유는 인간의 위대를 이룬다.